도전! 이 단짜리. 이 단짜리는 그래도 할만해. 보통은. 보통은 할만해, 보통. 정도 이렇게 놓고, 오늘 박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줄기를 하나 막아놓고, 아, 저기 금속이 또 있구나. 금속으로 두 개를 막으란 얘기네, 빗줄기를. 오케이. 저기 뭔가 노멀한 게 오른쪽 파트. 음, 시작은 왼쪽 파네. 상자가 나왔어. 힘이 세기 때문에 이것도 들어올릴 수 있지. 여기 있는 거 끌어도 되겠네. 이걸 이렇게 해서 올려도 되는데 이게 귀찮다. 그러면은 피닉스 기술을 배웠다면은 신의 힘으로 올리면 <laughs> 여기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여기 닮으면 맞으면 되지 뭐. 그죠? 정도 맞아도 되지 뭐.
근데 궁금한 게 저쪽도 뭔가 있을 것 같아서 궁금. 보자. 있습니까 여기? 아, 저기 가야 되는 데네. 길을 가야 돼요. 알파를 누르면 저기가 열리네. 저것도 생기고 이것도 생기고. 음, 오케이, 확인. 그러면은 피닉스 귀찮으니까 피닉스로 다 합니다. 대신 저기 피닉스 사라졌어. 하지만 이제 이따 다시 쓰면 되니까. 이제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느냐인데, 여기서 일단 하고 하고, 오씨 무섭다 씨. 이런 거 잘 못하니 못해가지고 불안불안하다. 저기까지 돼 이게? 됐다. 보물 획득. 피닉스 배우는 게 가장 편하긴 합니다. 어, 획득 다 했으면은 더 없지. 날아서 가서, 아, 저기에서 저쪽 위에까지 갈 수도 있겠다. 그래서 다시 피닉스 소환 다시 올려놓고 됐어. 저건 뭔 의미지? 이 돌을 저쪽으로 옮겨야 되는 분위기니까 일단 여기다 하나 내려. 그리고 밀어. 아, 이쪽에다가, 입구 쪽에다가 막아버려 그냥. 됐어. 또 그리고 가서 막아버리고 기다렸다가 어디야? 그리고 잠깐, 이건 뭐지? 아, 이렇게 발 눌러서 오케이, 확인. 근데 그냥 저걸로 가져가면 안 되나? 쯧덩이로. 일단 얘로 가서 아, 이러면 돌 박살 낼 텐데. 조각조각네. 어이구, 많이 필요한데? 근데 바위는 어차피 던져도 깨지기 때문에 그냥 금속으로 가져오는 게 낫을래나? 금속으로 가져오는 게 낫겠는데? 금속으로 가져와도 근데 이게 부족하다. 두 개가 한쪽밖에 못하니까. 네 개로 되나? 보자. 네 개로 되면 되는데. 어, 된다. 그러면은 발판으로 저기까지 갈 수 있나? 아, 갈 수 있네. 가서 저건 어차피 레이저에도 안 박살나잖아. 일단 안전하게 요 아래에다 던지. 괜히 바깥으로 날아갈 수 있어. 다, 어이구 아파. 해결. 안전하게 해결. 써도.